Hey girls! Girls be and me just now. We gonna get 'em tonight. Let's go!
멤버들 오늘 완전 오늘 완전 단아해 다들.
다들 오늘 그 뭐지? 설날 이제 한복 입잖아요.
음. 어, 이따가 가서 한복 입을 거니까.
분위기 내려고 나름 따고.
저 약간 약간 어디 갈 것 같지 않아요?
언니 새색시 같아요.
어, 새색시.
아니, 언니 사극 촬영장 갈 것 같은데.
저희 오늘 뭐 만드는지 아는 사람?
저희 올해 오, 올해를 오늘 설 음식 만들잖아요.
음.
그나저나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우선 <laughs> 설이니까 떡만둣국은 꼭 먹어야 되니까 마트를 갑시다.
오른손으로 만들고 왼손으로 만들면 두 그릇이 돼.
<laughs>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전?
어? 전?
고기도 올려야죠, 고기.
혹시 무슨 전 좋아하는지 다 말해주면 그중에서 고를까?
호박전 좋아해요.
호박전?
저 깻잎전.
깻잎도 만들 수 있어?
깻잎전 깻잎 안에 참치가 있어요.
아, 맞아. 참치?
나도 깻잎 좋아. 나 야채.
옥수수전.
옥수수전?
아, 역시 아리나. 아리나 우리 거.
옥수수
샤마할.
호박전.
호박전은 무조건 만들어야 되고 그 뭐지?
진짜 쉬워요.
또 뭐 있지?
아, 육전 진짜 좋아.
육전. 아, 버섯전.
버섯. 버섯.
버섯전도 맛있겠다.
근데 만들 만들기도 편하니까.
먹고 싶고.
그러면 버섯전이랑 애호박전이랑 또 동그랑땡?
동그랑땡.
동그랑땡 어떻게 해?
동그랑땡 이렇게 팔아요. 팔아요. 팔아요.
동그랑땡 판다고?
계란이 제일 많이.
그럼 딱 세 개 있겠다. 전이 세 개 있으니까 애호박전이랑
어, 저, 저 계란 네 알 있어요.
네 알?
네 알?
다 각자 한 번씩 있거든요. 다 각자 개인적인.
그럼 계란 사지 말까?
기부할게요. 다, 다 써주세요.
계란 한 판.
아, 그래? 저희 후식도 골라요, 후식.
아, 당연하죠. 그럼 아이스크림도 있어야 되고, 케이크도 있어야 되고, 빵도 있어야 되고, 음, 과자도 있어야 되고.
케이크, 케이크,
설날이, 설날이니까 한, 뭐지?
약과.
약과?
유과, 유과.
한과, 약과 이런 거 먹자.
약과 진짜 좋아해. 나 약과 제일 좋아.
어, 멤버들 아마 이제 거의 도착해서 잘 생각해주세요.
어.
네 명, 네 명씩.
함께 떠나자.
알겠죠? 안녕.
야야야야, 바다로,
마트로. 마트로.
아이고.
Let's go!
Let's go!
언니 루아커를 사야 해요. 이 초콜릿을 초콜릿 사야 돼요.
초콜릿?
네.
얘들아, 얘들아, 잠시만. 우리 우선 떡만둣국 재료. 어, 떡.
케이크, 바닐라 케이크.
아, 잠시만요, 떡만둣국.
일단은
일로와, 일로와.
튀김가루.
우선.
언니.
어?
아, 맞아, 얘들아.
언니 사야 돼요.
이거 사야 돼, 이거, 이거 사야 돼.
아, 맞아, 맞아. 국.
사골국에다가 떡국을 만들면 진짜 맛있죠.
맞아, 이거 몇 개 사?
이거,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걸 담아야 돼.
이거.
버섯,
고추도 하나 사야 돼. 잘 나오고 있나? 어디가 있니?
김, 김, 김,
우리, 우리 두부산적. 두부산적이래.
떡갈비!
여기,
왜 나, 왜 나 자꾸 다른 곳에 눈이 가는가?
여러분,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그래, 그래야지.
그럼 이거?
너비아니 괜찮다.
이거, 이 정도면 우리 먹지 않을까요?
어, 이거, 이거면 될 것 같아.
대파, 오늘 대파 코트 입고 오셨네요.
싱싱한 걸로. 이게 제일 싱싱한 것 같아요.
아, 이 떡 별로야?
삼색 근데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치즈.
알겠어, 얘들아.
저는 오리살 떡국떡이요.
아, 저도 좋아요. 아니, 근데 사실 물이 최고인데.
맞아요.
어?
물이 최고죠.
어, 단호박 식혜 있어요.
어, 괜찮은데?
이거,
단호박 식혜 제가 저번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 그럼 이거 하자.
진짜
우리 수능 때 먹어봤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자, 가자.
우리 리다 언니 따라가야지.
우리
언니 저 완전 지금 가장 완전 현모양처 같아요. 봐주세요.
지금 따다다다따. <laughs> 다진 마늘 어딨지? 아, 여기 있을 텐데.
다진 마늘.
아, 여기 있다.
어, 되게 비싼데? 그거요. 너무 크다, 그치?
근데 놔두면은 쓸 거예요, 아마.
어, 그래, 쓰지 뭐.
다진 마늘 이거 국산이래요.
좋다.
여러분 중요하신 거 아시죠? 국산.
그러면 그거 그거 넣고 이제 우리 계산하자. 가자.
숙소에서 숙소에서 봅시다.
뿅. 어머니. 그래.
<laughs> 엄마가 저보다 어려 보이는 이유는
엄마 젊게 살아서 그래.
바뀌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우선 떡만둣국 그 뭐지? 떡만둣국을 하려고 대파를 썰고 그 다음에 떡국떡을 닦고 그 다음에 육수 끓인 다음에 고기 볶는 사람도 필요하고 그리고 지단 만드는 사람도 필요해가지고 우리가 넷이서 딱 그것만 나누면 될 것 같아.
네. 음. 아. 저 지단 만들어도 돼요?
그래? 그럼 좀 안 나온다.
저 전, 전.
전? 아, 전 우리 팀 아니잖아.
아니에요?
어차피. 어.
우리 떡국만?
아, 떡국만. 떡만둣국만.
음.
나는 대파랑 뭐 이런 거 재료 뭐 해가지고 하고 진이가 떡만둣국 잘 만든다 했으니까 같이 도와주고.
만들고. 네.
그럼 시작할까? 그러면 손을 씻고 let's go.
뾰로롱. 자, 저의 이런
어, 계란 되게 신선해 보인다.
계란 껍질은 여러분 일반 쓰레기랍니다.
제가 애호박전이랑
땡.
우와.
넣어가지고.
네.
자, 유아 씨 칼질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마늘 좀 넣을까?
저, 저 되게 잘해요. 어슷 썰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까지 넣으면 너무.
보지 마세요.
저 어수썰기라고 하셨죠?
저
이렇게 두꺼운 어수썰기 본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아니야, 서툰 게 나름 매력이야.
뭐지? 여러분 보세요. 여기, 여기는 비록 두껍지만 이쪽으로 돌리면 엄청 얇아요.
와, 우리 여기 치마 진짜 많아. 장금이 어디 있느냐?
홍시 맛이 나요 홍시라 하였는데 어찌 홍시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 드리오리. 다. 드리오리다.
Are you ready? Come on!
So happy 너를 찾아왔어. So thank you 정말 우릴 기다린 걸 알아. 이제 다 모두 달라질 거야. You're the one, you're the one. 너에게 다가가고 있어. So just watch it, watch it. 우리가 너를 너야. 이제 펼쳐질 거야. 너와 우리의 세상 기억할 거야. 'Cause I'm in love with you.
저희 오마이걸 설날 상차림 한 거 완성됐습니다! 처음 만들어봐요. 떡국 처음 만들어봐.
빨리 먹고 싶다. 저도.
빨리 먹읍시다. 언니 먼저, 언니들 먼저.
아, 먹어 먹을까요? 먹어? 저희 뭔가 멤버들 다 같이 보내는 첫 설이잖아요.
우리 사진 찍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 찍고
저거
저걸로 이렇게 찍고 있어요.
있어요.
찍는다고 생각하고 하나, 둘, 셋, 찰칵.
아니, 첫 설!
나 먹으면 돼?
네, 네, 언니 먼저.
와.
아!
어, 괜찮아 보인다.
놀라지 마. 먹는다? 네. 와!
시식평.
아, 진짜 맛있겠다.
시식평.
진짜 괜찮아요?
진짜 맛있어.
음. 언니, 한 살 먹은 소감이 어때요?
아직 안 먹었어. 아직 일 개월 먹었어.
<laughs> 자, 우리 이제 다 같이 맛있게 먹읍시다.
짠! 아니 저희 저희끼리도 보내는 첫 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명씩 이렇게 팬분들께 덕담 한마디 어때요?
어!
어!
언니. 자, 효정 언니부터. 네, 설날이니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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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고요. 그리고 가족분들이랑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 저희 오마이걸도 생각해주세요.
생각해주세요.
네, 저희 이렇게 막 저희끼리도 이렇게 음식 맛있게 해먹고 즐겁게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즐거운 설 연휴 보냈으면 좋겠어요.
어. 아니 설려는데 너무 다 우울한 목소리 아니에요? 신나게 해주세요.
저희 오마이걸 이렇게 너무나 행복하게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보고 싶은데 저희처럼 이렇게 행복한 설 보내시길 바래요. 사랑합니다.
네, 저희가 뭐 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어, 평소에 윷놀이 같은 거 잘 안 하시잖아요. 이럴 때 가족들과 함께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
와, 좋다, 좋다.
네, 이천십육 년은 새해 복 잘 보내시고요.
<laughs> 귀여워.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설날 잘 보내시고요. 맛있는 떡국 많이 많이 드시고요. 나이와 함께 드시는 거 너무 겁내하시지 마시고
나이와 함께
즐거운 설날 보내세요. 안녕.
오마이걸이 이렇게 함께 즐겁게 보내는 것처럼 가족 여러분들 함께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떡국도 맛있게 먹고 가족들과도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세요.
네, 저희 이렇게 맛있게 떡국 먹고 있어요. 저희 많이 못 먹는 줄 알고 걱정하셨죠?
맞아요.
저희는 이렇게 많이 먹고 있습니다.
저희 진짜 잘 먹어요.
저희 진짜 잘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귀성길 조심하시고 가족분들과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세요.
많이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음. 내가 저희끼리 다 이렇게 둘러 앉았는데 음. 덕담 한마디씩.
뭐야? 아, 근데 일단 리더가 일단 리더가 먼저 이렇게 딱 해주시면.
내가 먼저? 음. 우선 지호한테, 지호가 이제 스무 살 됐잖아.
음.
우선 스무 살 됐으니까 아프지 말고 더 건강하게 지내고 그리고 밥도 잘 챙겨 먹고 음.
음.
다이어트 한다고 많이 안 먹어가지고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여튼 걱정인데 건강하니까 다행이고 어.
많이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앞으로 화이팅.
예. 아, 뭔가 어색하다.
어색해. 나 너무 어색해.
아, 우리 현우 언니.
음.
이천십육 년에도 또 언니의 역량을 많이 이 세상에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음. 음.
언니 아프지 말고 건강했으면 좋겠고 항상 밤길 조심하고.
음. 음.
저 입가에 이거 묻었다.
어, 언니 숨겨왔던
제가 대줄 거예요.
아, 설레게 정말. 아, 감사합니다.
십육 년 새해가 밝아졌니?
네.
새해 복 일단 많이 받고 음, 지금처럼 잘해주길 바래.
네.
스무 살 된 거 축하하고 새해 복 많이 받아.
감사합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좀 더 음, 건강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음. 이거 언니 스스로도 <laughs> 뭔가
이제 우는 거 아니에요?
더 즐거운 추억을 잊지 못할 추억이 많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 이, 이 복을 유아에게.
어우.
어, 유아야.
어.
올해 <laughs> 올해 어, 수고 잘해줬고 늘 씩씩하고 밝게 해줬듯이 음, 올해도 <laughs> 이 널리 널리 우리 오마이걸 이름을 알리자.
와, 감사합니다. 음, 아리나?
네.
어, 어, 늘 이게 지치고 힘들 때 열심히 하는 널 보고 언니도 힘을 얻고 네, 늘 어리지만 든든하게 자리를 지켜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이번에는 내가 너한테 힘이 돼줄 수 있는
네. 오.
나 멋있었어? 아, 열심히 하자.
어, 이천십육 년에는 언니가 힘들어했던 거 다 잘 됐으면 좋겠고 고생했던 만큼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아프지 말고 살도 빼지 말고 <laughs> 살 안 빼도 이쁘니까.
응. 응. 음. 음. 알겠어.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에 저희 챙기느라 처음으로 딱 리더 자리 맡아가지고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이천십육 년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저희도 열심히 할게요.
음. 그래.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진짜 이천십육 년도에 더 힘내고 우리 여덟 명의 매력을 아주 그냥 보여주자고요.
네, 보여주자고요.
알겠죠? 알겠죠, 멤버들? 우리 이렇게 새해 이렇게 행복하게 시작한 만큼 더 행복한 한 해가 될 거라고 믿고 있고, 그리고 멤버들 지금처럼만 해도 문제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만 해주면 정말 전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음.
와!
저, 저 멤버들 그건 진짜 좋아합니다.
저도요! 저도요!
I love I love you.
I love you.
five, six, seven, eight.
기대하세요! 오마이걸이 찾아올 테니까요. 야!
요!